저의 어머니는 아버님과 스타일이 많이 다르세요. 아버지는 미국 사람처럼 생기셨어요. 어머니는 몽골 느낌이 많이 나요. 아버지는 스타일리시 하시고요. 저희 어머니는 학교 오실 때도 큰 꽃이 있는 몸빼바지에 호랑이가 그려진 옷을 입고 오셨어요. 또 아버지는 청각장애도 있고 그림을 하셨기에 엄마는 매우 힘든 삶을 사셨어요. 저는 부모님이 싸우는 모습을 보고 싶지 않아 서울로 도망갔어요. 미안한 마음에 용돈을 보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전화를 했죠. 엄마, 이제 말일이 되면 돈 좀 보낼게요. 엄마, 많지는 않지만 아버지랑 맛있는 거 사드세요. 저희 엄마는 진도 사람이에요. 창욱아, 보내지 마. 엄마는 삼 년이면 뒤져. 뭐단디 보내. 이건 보내지 말라는 건가? 후에 엄마의 뭐단디라는 말은 하라는 뜻이라는 것을 알았어요. 추석 때 뭐하러 내려오냐 바쁜데라는 부모님의 말뜻은 내가 바쁘더라도 보고 싶으니 내려오라는 뜻이에요.